동일여상 세무회계과에 방문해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취업 최강 세무회계과로 출발해볼까요? 우리 세무회계과는요. 첫째, 선생님의 일방적인 지루한 수업은 NO! 실습 위주의 수업으로 선생님들께서 재미있고 쉽게 가르쳐 주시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둘째, 다양한 회사 방문 기회를 통해 전문가들의 조언을 들을 수 있답니다. 진로를 정할 때 도움이 많이 되겠죠? 셋째, 자격증 취득 어려울 것 같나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다양한 전공상설 동아리 활동을 통해 자격증을 쉽게 취득할 수 있거든요. 넷째, 자격증 공부하는 동아리는 지루할 것 같다고요? 축제 준비와 다양한 행사를 통해 즐거움도 함께 얻을 수 있답니다. 다섯째, 취업이 걱정되시죠? 산학맞춤반이 있습니다. 산학맞춤반을 통해 취업 걱정 없이 학교에 다니세요. 여섯째, 선후배 사랑 나눔의 날을 통해 취업 나간 선배들의 경험도 직접 들을 수 있답니다. 이 외에도 많은 장점들이 있는데요. 세무회계과에 대해 더욱 관심이 가시죠? 다음은 세무회계과 졸업생의 영상입니다. 함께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한국산업단지공단 경기지역본부 경영지원팀에 근무하고 있는 17년도 동일여자상업고등학교 세무회계과 졸업생 김채은입니다. 세무회계과는 다양한 직종과 또 전문인으로 성장할 수 있는 학과입니다. 세무회계과에 많이 입학하시어 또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로복지공단에서 근무하고 있는 18년도 세무회계과 졸업생 유나영입니다.
삼성화재 부동산 파트에 근무하고 있는 동일여자상업고등학교 세무회계과 졸업생 최다연입니다. 동일여자상업고등학교 세무회계과는 취업 선택의 폭이 넓어서 많은 연봉을 받을 수 있는 전문직으로 성장 가능한 학과입니다. 저도 중학교 때 제 학과 선택에 있어서 많은 고민이 있었는데 저희 세무회계과에 오게 되면서 많은 노력을 한 결과 삼성화재 입사할 수 있었고 너무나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희 세무회계과에 오셔서 미래를 위한 선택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우리은행 채용에 합격이 되어서 입행을 앞두고 있는 동일여자상업고등학교 세무회계과 김예지입니다. 우선 동일여자상업고등학교에서 세무회계를 전공을 하게 되면 모든 기업의 기본이라고 볼 수도 있는 이 세무와 회계 관련된 지식을 함양해서 나중에 전문직으로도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 이외에도 회계직이나 사무직 이외의 부분에 있어서도 저처럼 조금만 더 관심을 가지고 전공 이외의 지식을 쌓아나가다 보면 나중에 금융권으로도 충분히 취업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 면에 있어서 다른 학과들보다 특히 조금 더 취업을 선택하는 데 있어 그 폭이 넓은 그런 장점을 가진 학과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동일여자상업고등학교의 세무회계과를 선택했던 과거를 이렇게 후회하지 않고 지금 원하던 미래를 얻은 것처럼 여러분들도 이곳에서 원하던 미래를 꿈꾸고 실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동형 세무회계 사무소에 근무하고 있는 동일여자상업고등학교 세무회계과 졸업생 박유미입니다. 동일여자상업고등학교 세무회계과는 취업의 선택의 폭이 매우 넓고 많은 연봉을 받을 수 있는 전문직으로 성장해 나아갈 수 있는 학과입니다. 저는 세무회계라는 걸 잘 알지 못한 상태에서 입학을 했었는데요. 3년 동안 세무회계에 대하여 기초부터 쭉 알아가고 또 회계뿐만이 아니라 취업에 필요한 여러 분야의 자격증들도 취득하다 보니 이렇게 제 진로 방향도 정하고 취업도 하고 전문직으로 성장해 나아갈 수 있는 데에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동일여자상업고등학교 세무회계과에 입학하셔서 좋은 곳으로 취업하시길 바랍니다.
동일여상 세무회계과에서 여러분의 꿈을 펼쳐보세요.